안녕하세요. 김기환TV의 김기환입니다. 오늘은 2022년 신년 특집으로 제 블로그에 멍부, 멍게, 똑부, 똑게, 당신은 어디에 속하나, 어떤 부류의 리더와 일하고 싶나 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멍부, 멍게, 똑부, 똑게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도 합니다. 일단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면, 멍부, 멍청하고 부지런한, 멍청하고 부지런한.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세요? 출세는 하고 싶어서, 성공은 하고 싶어서, 혹은 윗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는 해요. 열심히는 하는데 멍청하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죠. 이게 너무 떨어지니까 잘못된 방법, 하나마나 한 짓, 뻘짓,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멍부가 간혹 리더인 조직에 있는 팀원들은 정말 괴로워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뻘짓을 너무 많이 시키기 때문에. 근데 제가 멍청하다라는 걸 계속 강조드리는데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멍청한데 왜 그런 사람에게 조직을 맡기지? 그런 사람을 왜 팀장 시키지? 그냥 윗사람한테 정말 이것만 정말 열심히 하는 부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죠. 제가 형이에요. 동네 형인데 동네 좀 모자란 동생이 굉장히 열심히는 해요. 근데 애가 좀 모자라요. 근데 제가 하는 말에 껌뻑 죽어요. 제가 하는 말에 이제 우리 집에 키우는 개가 배를 까뒤집고 주인이 이제 뭐라 그러면은 항복하는 시늉을 하듯이 거의 그 정도예요. 그러니까 내가 편하려고 윗사람, 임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편하려고 팀장 시키면 안 되고 조직 책임자 시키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시켜요. 그래서 팀장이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직원들이, 그 밑에 팀원들이 죽어나는 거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불평은 불평대로 쌓이고, 이거는 정말 윗사람들이 잘못하는 거라고 생각되고, 그 팀장 하나 바꾸면 되는 일을 갖다가 그 위에 이제 이끌어준 조직 책임자라든지 아니면 조직의 HR에서 이 사람 어쨌든 팀장 시킨 거에 대한 명분이라든지 이거를 뒤집기 싫으니까 팀원들이 계속 이탈해도 계속 기회를 주거나 유지를 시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두 번째, 멍게. 멍청하고 게으른. 멍청한데 게으르기까지 해요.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틀린데, 일단 구성원으로, 팀장이 아니라 구성원으로 같이 일을 하면 환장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 처세술도 형편없고 정말 환장하죠. 팀원으로서 같이 일을 하면 뭐 때려 죽여 버리고 싶은 거의 그 정도 급인데, 그 멍부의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주니어급은 그래도 여러 시도를 해서 똑똑해질 기미라도 있어요. 그러니까 멍부가 팀장은 좀 그렇지만 멍청하고 부지런한 케이스가 팀원이거나 평사원이면은, 특히 주니어급이면은 뭐 어떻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좀 똑똑해질 수도 있어요. 그 삼국지 보시면은 그 삼국지에서 제일 잘 나가던 관우를 때려잡은 게 여몽입니다. 물론 이제 운이라는 것도 많이 작용했고 육손의 계략이라든지 그 관우가 교만하게 행동한 것도 있었겠지만 여몽이라는 장수가 굉장히 무식했어요. 얼마나 무식했냐면 난 놓고 기역자도 몰랐어요. 그래서 노숙이 그랬나요? 제발 공부 좀 하라고. 그 말을 듣고 이제 나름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니 여몽이 어느 날 굉장히 똑똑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노숙이 오랜만에 여몽을 만나고는 눈을 비비고 이 사람을 다시 한번 살펴봤다라고 해서 괄목상대라는 고사성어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멍청한데 부지런한 거는 주니어급이나 밑에 사람으로서는 쓰기 괜찮아요. 윗사람은 아니고. 근데 멍게는 팀장도 될 수 없을 뿐더러 그 동료로서 만나면 정말 얘가 일말의 가능성도 없는 거예요. 정말 부족하다면은 열심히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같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뭐 엔잡러도 하고, 나이 40 넘어서 대학원도 가고 막 이러는데 얘는 그런 맛이 전혀 없어요. 근데 정말 정말 간혹 가다가 멍게가 조직 책임자 다는 일이 없지만은 진짜 가끔 가다가 있어요. 근데 조직 책임자로서는 멍부보단 낫습니다. 왜? 뻘짓을 안 해요. 게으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조금 위험한 케이스가 겉으로 똑똑한 척 이미지 관리를 잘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가다가 멍게인데도. 이 멍게 치고는 조금 하이 레벨 멍게죠. 이게 입을 잘 열지 않으니까 이 무식함이 겉으로 드러나지가 않아서 이게 판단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좀 위험하죠. 일종의 그 종교에다가 좀 비유를 하면은 뭐 신천지라든지 JMS라든지 뭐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대놓고 이단은 사이비니까, 대놓고 사이비니까 바로 판단이 되는데, 일반 교회, 일반 이제 정식 교파 안에 딱 들어와서 교묘하게 숨어 있는 이런 사이비들은 잘 티가 안 나죠. 판단하기 어렵죠. 좀 멍게는 약간 그런 부류? 너무 게을러서 말도 잘 안 하다 보니까 나대지도 않다 보니까 분류하기가 때때로는 좀 힘들 수도 있다. 이거는 겪어봐야지만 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좀 전환을 해서 세 번째, 똑부입니다. 똑똑하고 부지런한.
똑똑한데 부지런하기까지 해요. 그러니까 막 알아서 자가 발전도 막 하고 일도 자꾸 벌려요. 그러니까 한번 설명해주면 바로바로 캐치도 잘하고, 그래서 여기서 어떤 일을 하면 될 것 같아, 이 일을 파생시키는 거라든지 정확하게 어떤 업무 지시를 하면 되는지 알아요. 그리고 똑똑하니까 얘가 내가 지시한 거를 똑바로 이행하는지, 제대로 된 방향대로 일을 하는지 챌린지도 잘합니다. 똑똑하니까. 이게 똑똑하고 부지런하다는 거는 자기가 어떻게 하면 출세하는지, 자기가 어떻게 하면 사업이 되는지 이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재바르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또 이제 어떤 위기가 닥칠 수 있냐. 너무 이게 똑똑한 게 티가 나면은 주변에 적이 많아요. 그 삼국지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조조가 막내 아들 조충이죠. 조충. 예, 조조가 막내 아들 조충을 굉장히 신임해요. 어린 나이에도 굉장히 똑똑해서. 근데 이 총명함 때문에 총애를 하는데 이게 총명함이 너무 드러나다 보니까 맏이였던 조비가 위기를 느껴요. 자기가 이제 왕이 되지 못할까봐. 그래서 조충 이제 막내 아들을 죽이게 되죠. 이런 것처럼 너무 잘난 사람은 견제가 빨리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크기도 전에 싹이 싹둑 잘리는 경우를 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직장 생활을 10년 이상 하면서 이런 경우를 꽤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똑게입니다. 똑게. 똑똑하고 게으른. 똑똑한데 게으르다. 게으른 천재. 뭐 이런 이미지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게으른 천재 그러면은 그 스포츠 종목에서는 이제 훈련, 이게 굉장히 중요시 되잖아요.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이 반복 훈련에서 뭐 슈팅 연습이라든지 뭐 배팅 연습이라든지 이게 몸에 착 달라붙어 있어야지 제대로 작동을 하는데, 그 갈고 닦지 않으면 이제 순식간에 스포츠 같은 경우는 사라지죠. 근데 이제 이 사회생활은 어떨까요? 조금 저는 다르게 봅니다. 이 되게 똑똑한 유형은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쓰면서 이 효과성이라는 게 있고 효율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효율을 극대화해요. 효율을 극대화. 그러니까 뭔가 진짜 정말 필요한 것만 딱 하고 내가 출세를 하기 위한 최소한의 액션, 내가 이 사업을 성공하기 위한 최소한의 액션, 최소한의 논쟁, 최소한의 다툼. 그러다 보니 이제 이런 사람이 리더로 있으면은 팀원 입장에선 최고죠. 배울 수 있는 것도 많으면서 쓸데없는 짓도 안 하고 정말 필요한 일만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간 관리가 되고 좀 여유가 있다 보니 자가 발전 혹은 공부를 한다든지 아이디어를 낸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유 시간이 좀 많아져요. 그래서 부하고 이제 똑게는 결정적으로 이 표면상에 드러나는 게 좀 틀려요. 똑부는 부지런하게 막 움직이니까 미움사기 딱 좋아요. 쟤 뭔데 나대 막 이런 소리도 많이 듣거든요. 근데 똑게는 잘 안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견제도 상대적으로 훨씬 덜 받거나 안 받거나, 그래서 최소한의 에너지로 임원이 된다든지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정리를 해보면 멍부, 멍게, 똑부, 똑게 이 네 가지 유형 중에서 함께 일하고 싶은 순위로 꼽자면 첫 번째가 똑게요. 똑게, 똑똑하고 게으른. 두 번째가 멍게, 멍청하고 게으른. 참 웃기죠. 예, 게으른 게 일단 1, 2등을 차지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가 똑똑하고 부지런한. 마지막이 멍청하고 부지런한. 최악은 어쨌든 멍청하고 부지런한. 뻘짓 많이 하는, 쓸데없는 짓 많이 하는 이런 부류. 이게 참, 이게 사람들 심리가 일은 어쨌든 간에 최소한으로 하고 싶어 합니다. 이게 참 자기 사업을 하지 않고 그냥 직장인, 사회에 이렇게 귀속돼서 생활을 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이렇게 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매너리즘이라는 것도 그래서 생기는 것 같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똑부하고 똑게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이제 그 맹구 같은 놈을 사실 작년에 좀 겪어봤어요. 근데 이제 이 똑똑한 척 이미지 관리하는 게 누군가한테는 빠르게 간파가 되기도 했고, 또 누군가한테는 이게 완전 속아서 총애를 받기도 했고, 이런 사람을 봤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사람하고 두 번 다시는 일하고 싶잖아요. 정말 저는 제가 직장 생활을 10년 이상 일하면서 멍청한 애들하고는 일하고 싶지가 않아요. 저는 뭐 돈 버는 것도 중요하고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개인적으로 성취욕, 배우는 거를 좀 중요시 여기는데, 그런 측면에서 똑똑한 사람들하고 향후에도 저보다 똑똑하고 배울 게 있는 사람들하고 일을 하고 싶은 게 개인적인 욕심입니다. 몸을 이제 더 쓰고 고생하고 이거는 둘째 치고, 왜냐하면 이제 멍청한 애들하고 일을 하면 똑같은 내용을 진짜 수십 번, 수백 번 설명해 줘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못 알아들어요. 예, 진짜 귓구멍에다 뭘 박았는지 정말 말귀 못 알아듣습니다. 이렇게도 가르쳐주고 저렇게도 가르쳐주고 다른 사람이 와서 똑같은 거 가르쳐줘도 그 순간에는 이제 지 이미지 관리한다고 아는 척 되게 하는데 절대로 몰라요. 설명해보라 그러면 몰라요. 보고하라 그러면 몰라요. 자신 없으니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보고장패, 워딩이 이만큼 많아지죠. 왜? 모르니까, 자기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니까 보고 읽어야 되니까. 저는 어쨌든 이 소모적인 삶을 정말로 지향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제 신년 특집으로 그 멍부, 멍게, 똑부, 똑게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분류 중에 어떤 타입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작가 김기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